네, 영어로는 아침이 모닝이죠. 모닝. 네, 어미모자예요. <laughs> 여기 어머니 나라. 한자도 동이족이 만들었다고 했죠. 적어도 이제 초기 한자, 기본 한자는 동이족이 만들었다. 그 이후 파생되는 한자들은 뭐 중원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동이족이 오랑캐 이자다 하는데 그건 나중에 바뀐 겁니다. 한자의 뜻도 바뀌고 한자 자체도 바뀌고 하는 겁니다. 원래는 동쪽에 큰 뜻을 가진 사람, 뭐 이런 뜻이었다고 하네요. 이스트 피플이죠. 예, 영어로 표현하면 이스트, 아스트가 동쪽이죠. 아사달이에요. 예, 같은 말입니다. 여기서 해가 뜬다고 인식했다는 게 무식하다는 얘기가 결코 아닙니다. 어머니 나라 때부터 상당한 수준의 천문학과 천체 물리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봅니다. 기준을 잡는 거죠. 지금도 경도에 따라 시차가 있지요. 여기서 시작되잖아요. 극동에서 시간이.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스로 빛을 내는 북극성이라든지 태양이라든지 이런 것은 하늘입니다. 화수목금토, 지구, 달 이런 것은 땅이죠. 화수목금토예요. 여기. 당연히 고대에도 구분을 완전히 할 줄 알았던 거죠. 항성과 행성과 용어의 차이인 것이지 개념은 뭐 완전히 구분하고 있었다. 고대에도. 서해평원이 바닷속으로 사라지자 어머니 그 나라 사람들이 뭐 전 세계로 퍼지는 거예요. 먼저 가는 거죠. 북쪽으로도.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 나라 사람들이 가는 거고, 어머니 나라 사람들이 샤머니즘을 가지고 가는 거죠. 북쪽으로. 뭐 바이칼 호수 쪽에서 우리가 기원했다라는 그런 주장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제가 올라간 거라고 말씀드렸죠. 바이칼 호수에 물범이 삽니다. 물범. 귀여운 물범. 원래 바다에 살던 친구들이에요. 근데 여기는 바이칼은 호수인데 호수에 사는 거죠. 이것은 서해평원이 바닷속으로 사라질 때, 대홍수 때죠. 켜켜이 쌓여있던 빙하가, 육지에 쌓여있던 빙하가 녹아내리는 거죠. 기후가 따뜻해지니까. 그러니까 바이칼 호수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흘러 넘치죠. 흘러 넘쳐, 바다로 흘러 넘치는 거죠. 우리나라 근처에 강치나 뭐 고래나 이런 친구들이 많이 살았는데, 일제에 의해서 많이 많이 학살이 됐는데, 아마도 바이칼 호수에 사는 물범은 서해나 동해 쪽에서 이렇게 올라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관련 분야 학자분들이 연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북극해에서 유입됐을 수도 있죠. 네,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이쪽에서 서해나 동해 쪽에서 바이칼로 사람들과 함께 북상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왜냐면 물범 이런 친구들이 사람들을 잘 따르거든요. 아, 배달 말씀드렸는데 바이칼이 배달이란 뜻입니다. 바이칼, 배고리, 배달과 같은 뜻입니다. 곳이란 뜻이에요. 달은 땅이고. 그리고 바이킹도 바이칼과 배달과 같은 뜻입니다. 백하이죠. 배달, 배달이, 바이칼, 베카리, 바이킹, 베카이 같은 뜻입니다. 예, 북상하던 사람들이 뭐 육로로 갔을 수도 있고 배를 타고 갔을 수도 있죠. 바이킹 하면은 배가 떠오르죠. 예, 바이칼 근처에 브리아트 민족이 살죠. 부여 사람이죠. 영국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브리트라고 하죠. 부여, 브리아트, 브리트. 북쪽에서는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육로나 배를 타면 금방 갑니다. 위에는 좁으니까, 지구가 둥그니까. 여기가 아사마라 그랬죠. 아스마이, 지칭하는 이를 붙이면. 독일이 Germany죠. 조먼이라고 말씀드렸죠. 또 게르만이라고도 하죠. 조지아란 나라가 있죠. 조지아가 그루지아였습니다. 그전엔 또 조지아였고요. 같은 글자를 조지아로 읽을 수도 있고 그루지아로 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Germany, 게르만인 것입니다. 오스만 투르크 아시죠? 물론 사람 이름인데 오스만도 바로 아스만입니다. 그리고 노르만도 이제 같은 계열이죠. 게르만과. 노르만이 이제 뭐 북쪽이다, 노르웨이가 북쪽 길이다 이런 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엔 로르만입니다. 로르만. 아스마가 료마, 즉 로마라고 했죠. 로르만인 것입니다. 중간에 르는 의란 뜻이에요. 로르만이 게르만이고 게르만이 오스만입니다. 투르크는 뭐냐면 실제로는 추르크죠. 추르크. 그러니까 그 샤머니즘이 쇼먼이라고 그랬죠. 셔머니즘. 순록 유목민들이 주로 살았던 데가 춘드라죠. 춘드라, 툰드라, 추드라인 거죠. 중간에 니은은 의란 뜻이고요. 주드라입니다. 주드로라는 이름도 있는데 주드라인 거죠. 주몽할 때 그게 춘드라 이렇게 된 겁니다. 주몽이 추모죠. 투르크도 주르크, 투르판도 추르판, 즉 주르브안인 것이죠. 티벳도 토번, 조본인 것입니다. 아, 일본도 조본입니다. 네, 조본에서 재팬이 된 것입니다. 지판구에서 재팬이 됐다는 설이 있는데 아닙니다.
체코도 조고입니다. 영국의 요크, 요크도 같은 뜻이죠. 체코랑 조크입니다. 요한이 조한이니까 체로키, Native American, 아메리카 원주민, 조로크이입니다. 조로크이. 캐나다의 토론토도 실제 발음은 이제 토론토인데 조론트. 지금 말씀드린 거 다 뭐 아사마, 아사달입니다. 조모, 조본. 여기 아스마이가 수마라 이라고 그랬죠. 그게 수메르 이고 사마르입니다. 사마리아인, 뭐 사마르칸트 이런 이름이 있죠. 그리고 소말리아 역시 예, 같은 말입니다. 네, 수마트라라는 지명도 있죠. 아사마가 수마고 수마트라입니다. 지칭하는 거죠. 수메르, 수마트라 같은 뜻이죠.